구기자 먹는 방법을 살펴보면 어린 순은 데쳐 나물무침을 만들어 먹거나 국거리로 사용해요. 다 자란 잎과 가지는 썰어 동량의 설탕과 섞어 효소를 담고 또는 건조해 담금주를 담가 숙성시켜 마십니다. 구기자 열매도 효소를 담그거나 담금주로 담가 마시고 차로 달여 먹습니다. 달여서 그물로 밥을 짓거나 죽을 쑤어 먹어도 좋고요. 또 반죽에 넣어 전 부쳐 먹거나 육수로 사용하고 백숙에도 넣어 먹지요. 뿌리껍질 달인물도 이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북한 편찬 백년 장수의 길에는 햇볕에 건조한 구기자를 가루내어 차로 하루에 3번 식사 1시간 전에 마시는 방법으로 25년을 장복한 건강 체험기가 실려 있답니다.